안녕하세요. 창의과학 시간을 함께 하게 될 머든쌤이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 처음 만나죠? 선생님은 아트사이언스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어요. 오늘 창의과학 시간을 통해서 선생님과 함께 같이 즐거운 시간 만들어 보겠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하게 될 창의과학 시간은요, 과학과 예술의 만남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우리 친구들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과학을 통해서 예술 활동으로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그 첫 번째 시간, 꽃이끼 숲을 만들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숲은 어떤 모습인가요? 커다란 나무들이 울창한 숲일 수도 있고요. 맛있는 과일이 열려있는 그런 아주 달콤한 숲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요정이 함께 생활하는 그런 숲일 수도 있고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숲은 어떤 모습일까요? 한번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선생님과 함께 이 시간 한번 알차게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숲을 만들 건데요. 그 숲의 주인공이 될 식물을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다 보내줬는데요. 주인공 친구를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재료 중에 보면 자, 요렇게 보송보송한 것이 있을 거예요. 요거는 솜 같기도 하고 무엇일까요? 얘는 이끼 종류예요. 이끼. 우리 친구들 이끼 아나요? 아, 식물 분류 중에서는 지의류에 속하는데요. 지의류 식물. 어, 이 식물은 뭘까요? 우리 친구들 식물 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나무가 떠오르고 채소가 생각이 날 거예요. 자, 그 친구들 중에서도 종류별로, 여러 종류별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지의류 식물은 두 가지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조류와 균류의 특징을 다 가지고 있는데요. 조류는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것 중에 미역, 다시마 이런 것들 있죠. 그리고 균류, 포자로 번식하는 식물을 얘기하는데요. 대표적인 식물 중에는 버섯이 있어요. 버섯. 조류의 특징은 햇빛을 받아서 양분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균류는 필요한 영양분을 만들 수는 없지만 물을 아주 빠르게 흡수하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좀 습한 날씨 있잖아요. 특히 여름. 여름에 우리 친구들 집에서 제습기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빨래 잘 뽀송뽀송하게 잘 마르라고 제습기를 틀어놓, 어, 제습기를 이용하는 가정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 특징을 우리 지의류 식물이 대신할 수가 있어요. 물론 많은 양이 필요하긴 하지만요. 그래서 습한 날씨에는 물기를 쭉 빨아들여서 습도 조절을 해주고요. 또 너무 건조한 날씨에는 가지고 있던 수분을 방출하는 그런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요 지의류 식물을 인테리어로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습도 조절을 위해서 좋은 방법이기도 해요. 그런데 작은 양으로는 조금 부족해요. 이 지의류 식물의 이름은 꽃이끼라고 해요. 꽃처럼 예쁘게 생겼어요. 그쵸? 자, 그리고 어, 어떤 동물이 되게 좋아하는 먹이이기도 하거든요. 온대지방의 높은 산이나 저기 북극지방에 널리 분포해서 살고 있어요. 추운 지방에 사는 동물 중에서 산타 할아버지와 아주 친한 동물이 있어요. 누군지 알겠어요? 두 글자. 자, 아빠와 함께, 엄마와 함께 한번 맞춰보세요. 산타 할아버지와 친한 동물 중에서 요 이끼를, 요 꽃이끼를 되게 좋아하는 시, 그 동물이 있거든요. 누굴까요? 누구요? 맞습니다. 순록입니다. 순록. 산타 할아버지의 썰매를 끄는 순록의 주요 먹이이기도 해서 순록 이끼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추운 지방 스칸디나비아 반도에서 많이 서식한다고 해서 스칸디아 모스라고도 불러요. 네, 그래서 순록 이끼, 스칸디아 모스 다 비슷한 말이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색을 미네랄 염색을 해요. 그래서 인체에 무해하게 그렇게 염색을 해서 여러 가지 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염색을 해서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인테리어 효과를 누릴 수가 있는 그런 작품도 만들 수가 있답니다. 자, 그리고 이 식물의 아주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이 친구는 수분 흡수, 물을 쪽쪽 잘 빨아먹는다고 했잖아요. 그거 말고도 잘 먹는 게 있어요. 유해한 가스. 어, 우리 친구들 그, 어, 바깥 공기가 너무 안 좋을 때 외출을 잘 안 하잖아요. 자, 어떤 것 때문에 외출을 잘 안 하죠? 미세먼지죠, 미세먼지. 미세먼지나 유해한 공기도 얘가 쏙쏙 잘 빨아먹어요. 그래서 공기 정화하는데도 아주 효과적인 그런 식물이랍니다. 그래서 집에 이렇게 꽃이끼를 활용한 인테리어 소품을 좀 만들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유해한 물질들도 잘 빨아들이기 때문에 자, 공장 주변 있죠. 화학 약품을 많이 사용하는 그런 공장 주변에 지의류를 관찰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공장에서 어떤 물질들이 배출되고 있는지도 확인할 수가 있대요. 너무 신기하죠? 그리고 이 지의류 식물들은 백신을 만드는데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병을 고치는데도 사용되고 있다는 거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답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독일이나 러시아 다양한 나라에서 항생제를 개발하는데도 이 지의류 식물들이 사용되어졌다고 해요. 폐와 피부병을 치료하는데도 아주 약효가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과학자들이 대기 오염도를 측정하는데도 이 지의류 식물들을 사용한대요. 아주 유익한 식물이죠. 그 식물을 이용해서 오늘은 우리가 예쁜 숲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준비물 확인할게요. 자, 지의류 식물 꽃이끼, 꽃이끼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보내준 여러 가지 재료들 이렇게 잎도 준비하고요. 그리고 장갑. 장갑을 한번 끼워봅시다. 자, 장갑이 잘 안 껴지면 부모님께 도움 요청해보세요. 자, 그리고 가위와 이렇게 테이프, 투명 테이프도 좀 준비해주세요. 짜잔, 준비됐습니다. 자, 멋진 숲을 만들 준비가 되었습니까? 이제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자, 이제 액자에 자, 숲을 만들 건데요. 자, 비닐은 벗겨주세요. 과감하게 이렇게 벗겨줍니다. 자, 예쁘게 나왔죠? 자, 자, 그러면 자, 요 꽃이끼는 조금 자연 상태에서 데려온 친구기 때문에 티끌 같은 게 조금 있을 수 있어요. 쟁반 같은 것을 준비해서 살살살살 꺼내 놓습니다. 선생님이 좀 넉넉하게 보내줬어요. 좀 남을 수도 있어요. 남으면 작은 컵에 담아서 소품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떤 모습으로, 어떤 모양으로 숲을 만들지 한번 우리 친구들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 비닐은 벗겨줘도 되고 안 벗겨줘도 돼요. 어차피 안 보이는 부분이라. 선생님은 자, 우리 친구들이 와서 놀 수 있는 놀이터의 모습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일단은 자, 이렇게 나뭇잎을 음, 자, 이렇게 한쪽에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을 한번 시켜볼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테이프로 한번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음, 자, 이렇게 고정을 했어요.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반대쪽으로 이렇게 가운데쯤. 한쪽에 몰아서 붙이는 것보다는 살짝 변화를 주면서 재미있게 이렇게 한쪽 귀퉁이에 포인트 잡고 반대쪽에 가운데쯤에 포인트를 잡아서 붙여줬어요.
자, 이번에는 이끼를 한번 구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메인 중심이 될 컬러를 선정을 해주세요. 선생님이 이렇게 밝은 스프링 그린 컬러를 좀 더 많이 구성을 해서 보냈는데 제일 많은 컬러부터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자, 어, 이 꽃이끼를 보면요, 위쪽과 상, 위쪽과 아래쪽이 있어요. 위쪽은 이렇게 보송보송보송보송 꼭 브로콜리처럼 이렇게 부속, 어, 브로콜리처럼 이렇게 예쁘게 보송보송하게 생긴 부분이 위쪽이고요. 자, 여기 아랫부분도 약간 좀 색이 어둡지만 그 꽃이끼의 효-, 지의류의 특성을 잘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버릴 게 없어요. 자, 요거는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자, 여기 액자에 깊이가 있어요. 이 깊이보다 살짝 올라오는 정도가 제일 깔끔하게 보기가 좋거든요. 근데 얘를 그냥 이렇게 눕혀서 붙이면 안 예뻐요. <laughs> 그리고 이 꽃잎이도, 꽃이끼도 기능을 잘 발휘를 하려면 이렇게 나무 심듯이 이렇게 세워서 붙여주는 게 좋아요. 알았죠? 그리고 자, 이 깊이를 깊이보다 살짝 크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만큼. 음, 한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똑! 똑 잘랐죠? 그 다음에 같은 길이로 이렇게 겹쳐서 또, 똑 잘라주세요. 또 여기도 똑 잘라주고, 똑 잘라주고, 이렇게 잘라서 잘라서 겹쳐주세요. 그러면 얘가 막 벗어, 손가락을 벗어나려고 해요. 여기 이렇게 평평하게 만든 다음에 자, 목공풀을 이용해서 선생님 목공풀 보내줬죠? 목공풀을 바닥에 이렇게 듬뿍 듬뿍 발라주세요. 듬뿍 아끼지 마시고요. 근데 너무 많이 바르면 마르는데 시간이 걸려요. 이렇게 듬뿍. <laughs> 자, 살짝 말려준 다음에 붙이면 더 잘 붙어요. 자, 그러면 얘를 살짝 풀어주면서 풀어주면서 이렇게 목공풀이 있는 곳에 붙여주는데요. 너무 꽉 누르지 말고 살포시 잘 붙을 수 있게 살짝만, 살짝만 눌러주세요. 아주 약하게 살짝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위치를 잘 잡아서 세워서 나무 심듯이 나무를 눕히면 안 돼요. 살짝 세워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음, 잘 붙었어요. 자, 그러면 이 목공풀이 굳는 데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미리 목공풀을 다 발라줘도 돼요. 자, 그러면 친구들 다 같이 목공풀을 발라줍시다. 자, 목공풀을 골고루 발라주세요.
쭉쭉쭉쭉쭉. 자, 이렇게 목풀을 발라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팔 아프다. <laughs> 자, 목공풀 잘 안 짜지면 부모님 도움을 받아주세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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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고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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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선생님은 이렇게 발랐어요. <laughs> 자, 다음. 자, 선생님은 같은 색을 더 사용을 하겠어요. 같은 방법으로 똑 잘라서 또 똑 자르고, 자, 버리지 않습니다. 다 기능을 하는 거예요. 우리 집의 공기를 깨끗하게 만들어줄 식물입니다. 자, 이렇게 또 이렇게. 자, 눕히지 않아요. 잘 세워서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자, 오, 좋아요. 자, 이쯤에 우리 친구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을 또 만들어줘야 되겠어요. 자, 이렇게 나무 조각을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자, 이렇게 세워서, 세워서 붙였어요. 자, 요거. 그리고 요거는 바닥에 하나 붙이고 그 위에 이렇게 짜잔. 오호! 여기 와서 놀아도 재밌을 것 같아요. 나무 조각을 하나 더 놓고, 음. 자, 여기 요 공간에서 뛰어다니려면 손잡이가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나무 기둥을 선생님은 세 개 만들어줬어요. 음, 내 맘대로 꾸미는 거니까 정답은 없어요. 어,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아, 내 맘대로 할 건데 뭐 하고 이렇게 우리 친구들 마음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 다음에 또 계속 붙여봅시다. 또 같은 길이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자, 중간중간 다른 색도 섞어서 같이 한번 구성을 해볼게요. 좋아요. 자, 짙은 색도 좀 써볼게요. 이렇게 슉. 음. 우리 친구들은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너무 궁금하네. 나중에 사진으로 볼게요.
짜잔. 짜잔. 어때요? 예쁜가요? 예쁜 놀이터가 만들어졌나요? 선생님이 병아리 한 마리씩 보내줬을 거예요. 자, 병아리 한 마리를 여기, 여기나 여기 요렇게 요런 공간에 놀고 있는 병아리를 표현해 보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어, 근데 너무 그린 그린 하니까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한번 잡아줘 볼게요. 자, 빨간색은 꽃을, 꽃으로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디쯤에 넣으면 좋을까요? <laughs> 자, 선생님은 부분 부분 꽃이 피어 있는 모습으로 한번 표현을 해봤어요. 자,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붉은색을 눈, 코, 입 그런 식으로 재미있게 얼굴로 표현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자, 정답은 없으니까 우리 친구들 너무 어려워하지 말고요. 자, 그리고 선생님이 보내준 재료 중에 이렇게 알갱이가 있어요. 요거는 어, 열매를 표현해도 좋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요거 같이 보내줬거든요. 목공풀로 콕 집어서 부은 부분, 자, 꽃이 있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음. 선생님은 요 정도만 할게요. 자, 이렇게 예쁜 숲이 완성됐습니다. 자, 혹시 집에 작은 조명 같은 게 있으면 요 뒤쪽에 설치를 해도 더 재밌을 거예요. 그럼 밤에도 예쁜 숲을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친구들이랑 이끼 숲을 만들어 봤는데요. 자, 보관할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자, 일단은 다 완성이 되면 이 목공풀이 만들, 굳는 데까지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세우지 말고요. 그대로 이 상태로 어, 어, 넉넉하게 한 시간 정도? 삼십 분 이상 이렇게 가만히 두세요. 어, 만지지 말고요. 잘 굳을 때까지 이렇게 살살 네, 건드리지 말고 잘 보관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너무 습도가 떨어지면 얘가 잎이 말라요. 푸석푸석해지고 건드리면 부서질 것처럼 그렇게 마르는, 마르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때는 분무기로 막 이렇게 뿌리지 말고요. 습한 곳에 잠깐 두면 다시 촉촉해져요. 습한 곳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 집에 화장실. 화장실로 가면 화장실에 한 몇 시간 동안 있으면 다시 촉촉해질 거예요. 어, 그래도 촉촉해지지 않고 계속 부서질 것 같다. 그럴 때는 분무기를 직접적으로 뿌리지 않고요. 주변으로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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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이렇게 간접적으로 수분을 흡수할 수 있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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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오래 살 수가 있어요. 알았죠?
이 꽃이끼가 만지면 되게 촉촉하고 보들보들하고 기분이 되게 좋아요. 그렇다고 해서 쭈물쭈물쭈물쭈물 하지 말고요. 예쁘게 관찰하면서 관상용으로 눈으로 보면서 그렇게 잘 보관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지금까지 창의과학 시간에 머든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뭘 할까요? 다음 시간에는 화산 폭발을 할 거예요. 화산을 예쁘게 만들어서 폭발하는 장면을 연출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머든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